옷방 저 위에다 갖다 놨습니까?
뭐냐?
김치요.
바로 못 있어. 이거 빼건 따가라 빼건 통해. 그거 어디 있을 거라 통해.
여기 있구만요.
빼건 통해.
예.
그 김치야.
아이고야, 복잡해라.
그 여보 찬이라고 딱 좋지.
이거 여기서 뭐 찾으려면 뭐, 어휴.
그 여자가 또 와가지고 뭐지, 당면 그또 찬이랑 온 건데 해줬잖아.
남의 집에 오면은 뭐 어디 뭐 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?
그 내가 대충 잤는데 꺼내고 한 정리 안 하고 앞에 있고 그만 또 있다. 이건 고기 이건 내가 구워놓고 말이야 또 까이 구워놔 불태워 빼놓고 하더라. 그좀 이게 또 아줌마 같은 날 꺼내가지고.
그거는 뭐 담아 먹는 겁니다.
예? 그래서 이런 갈라 먹은 기라고.
예.
이런 건 여자도 오면 가지고 오거든. 이런 건 계속 거기. 이거 뭐 무지개가 다 따로 먹는데 무조건지 뭐 없어야 하는 건데 이건 그런 좀
여기다 미원은 얼마나 넣어야 되나? 아니, 미원하고 소금은 제가 넣으면 안 돼. 간은 못 맞춰. 화롯불이 그 어르신요, 참나무 수치를 들여놓은 이 하루 피우면 머리가 더 아프죠?
아니 안 가지.
예?
머리 아프면 그건 뭐야 불안 핀산 그래 아프지 이거 한 사람 관계없고
참나무 수치 다 하더구만요. 참나무 수치요. 머리가 더 아프답니다.
그저는 좀
아, 그 땅콩이 아주 조금만 해도 고소한 맛은 엄청 꼬시구만요.
너는 땅콩이 뭐지 가물어가지고 밭 매지잖아요. 너희가 옷도 안 돼서 잘. 저 구우면 저 고추는 굽거든.
작아도 조금만 해도요 아주 고소해요 맛이.
여먹은 뭐 아도 그거 저 지지리거나
전부 한 두 말 됩니까? 올해 한 게?
한 말밖에 안 돼.
한 말요?
어.